손효빈. 전통문화연수동 이 층 G 이백팔 호에 손효빈의 작업이 설치되어 있다. 손효빈은 확실히 눈에 띄거나 특별한 사건으로 포착되지 않아 징후의 상태로 머무는 상황들을 공간 속에서 바라보고 이미지와 사운드의 어긋남을 매개로 이들을 가시화한다. 거주와 점유의 공간을 습기와 먼지, 빛과 소리를 통과해 비춘다. 입구로 들어가 왼쪽 벽에 영상 작업, 해 쪼개기, A Stack of Sun, 구 분 십 초가 screening 된다. 이는 건물 유리 외벽 표면에 반사된 해와 방 안에서의 라이트 플레이를 교차해 보여준다. 그 오른쪽 벽에 영상 작업, 얼룩 위 얼룩, 칠 분 십삼 초가 screening 된다. 영상은 사람과 짐의 상태의 유지에 있어 최적의 환경과 조건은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구체화한다. 그 맞은편, 천장에서 바닥까지 이어지는 얇은 알루미늄 기둥 세 개에 가로로 길게 부착된 청록빛의 피씨 안전 거울지, 떠오르는 이 가벽처럼 공간을 분리하고 있다. 분리된 공간 안쪽에는 영상 작업, 스팟, 오십 초와 창문 위 먼지를 지워 그린 드로잉, Doll View가 있다. 창문 너머 멀리 있는 나무들 사이로 언뜻 빛을 받아 반짝이는 무언가가 보인다.